오늘의 남주투어 이튿날 오늘의 첫 스케줄 아침 식사입니다. 홍콩식 아침 식사.
음.
자, 이렇게 홍콩식 토스트고요. 밀크티, 라면 이렇게 저희가 시켰습니다. 언니가 이런 맛을 좋아할지 모르겠다.
안 먹어본 맛인데 익숙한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냥 계란국 같은데?
맛있죠?
어.
홍콩은 아침 식사를 거의 밖에 나와서 한대요.
아, 진짜로?
음. 그래서 아침 식사 식당이 많아요.
음.
햄, 언니 햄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 아, 햄 진짜 맛있다.
음.
닭고기를 먹어볼게요. 음. 음.
속이 풀린다. <laughs>
그러니까 약간 해장된다니까요. 이 밀크티는 진짜 맛있죠?
음. 진짜 차 진하게 우려가지고.
응, 응.
음. 인가? 이걸 진짜 많이 먹더라고, 아침.
뭐지?
맛있어?
너무 맛있어. 현금 계산이라 늘 현금을 홍콩에 오실 때 많이 챙겨 다니셔야 됩니다. 모마 디자인 스토어. 제가 여기를 와야 했던 이유, 모마 디자인 스토어입니다. 언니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미쳤다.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아, 이거는 사야 되는데?
이거 봐, 정답.
우와, 나 스케이트보드 사야 돼. 어?
근데 이거는 그냥 걸어놔도.
난 이거 살 거야. 어, 나 이거 사야 돼. 이거는 사야 돼.
아니, 나 저거, 저거 테이블 저거.
언니, 나 이거 사야 돼. 지금은 우리가 그 전지적 참견 시점에 나왔던 까이포.
음, 맞아.
맞죠, 언니? 어, 까이포 맛집을.
홍콩식 찜닭이래.
거기서 일단 점심을 대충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구라걸즈가 앉았던 <laughs> 그곳에 저희 핑크걸즈가 앉겠습니다. Green.
어, 고수?
에,
예. 아, 오케이. 응.
and 음. One, one, this one, this one, and 똥냉차.
오케이. 오케이.
어, 똥냉차.
응. 예.
이 전참시 메뉴판이요. 레몬을 몇 개라고?
좀 이렇게 좀 레몬 으깨 먹으라고.
오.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국물에 넣어서 먹으면 유부처럼 되거든요. 이따 보여줄게요. 이것이 새우 반죽이고 <gasps> 작다.
양념치킨 같아.
이거는 마라치킨이야. 근데 한국에서 절대 안 먹어본 맛.
맛있네.
생각보다 맛있어. 홍랭차 리필.
나 한국 가서 생각날 것 같아.
완전 나 벌써 생각나. 찜닭에 마라만 넣은 것 같아.
그치?
어, 야, 육수 나온다, 나온다.
우와.
살치가 나왔습니다. 제가 그토록 먹고 싶어 했던. 음! 음! 와, 살치 미쳤는데? 살치 미쳤다. 아, 여섯 개.
얘는 이게 또 국물 맛을 또.
어, 뿔게. 뿔게 나도. 한국 감자면. 두부.
오, 신기하다.
이거를 꼭 먹어야 돼, 두부. 음!
음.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조금만 먹, 먹어보는 거.
조금만 먹어봐야 돼. 어. 아, 근데 감자면 너무 맛있겠는데?
되게 오랜만이다, 근데.
어! 음!
괜찮아?
음!
음. 음. 이게 난 향신료 있는 거 못 먹는 사람은 아예 못 먹을 것 같긴 해.
맞아, 못 먹을 거야. 하영이는 절대 못 먹어.
우린 고수다.
우린 어른이다.
어른 입맛, 찐홍콩. 진짜.
약간 홍콩의 로컬을 느낄 수 있어.
음.
여기는 저희가 갑작스럽게 찾은 디저트 집입니다.
야, 너무 맛있어.
음! 언니! 코코넛이 미쳤다. 코코넛 미쳤죠, 언니? 야, 여기 찐이다.
당 충전. 응? 어, 초코 민트 추천. 이게 민트가 안 강해서 민트 초코 못 먹는 사람 잘 먹을 것 같아. 맛있다.
초롱 씨 디저트 맛있으셨나요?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스파르타 자막 넣어주세요.
<laughs>
스파르타.
다음 장소로 이동.
여기는 정말 브랜드들이 많고 너무너무 커가지고 쇼핑몰 오실 거면 여기 퍼시픽 플레이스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두 명이서 오면 cold dish 두 개, hot dish 세 개. 세 명이서 오면 cold dish 두 개, hot dish 네 개. 이런 식으로 시켜야 되거든요. 이것이 그렇게 강수정님께서 극찬한 cold noodle이에요.
음,
박초롱 씨 매운 거 얼마나 드시죠?
매운 거요?
매운 난이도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저 매운 거 진짜 많이 줄었어요.
진짜요? 여긴 매운 박초롱 씨, 매운 거 좋아하는 박초롱 씨를 위한 식당인데요.
네.
음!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익숙한 맛인데 어디서 먹어본지 모르겠네.
음! 음! 이게 마늘 수육입니다. 언니, 저 마늘 수육 먼저 먹어볼게요.
음,
아, 살짝 마라향인데 마라향보다 그 돼지의 맛이 더 세서 고기 맛이 강해. 근데 처음에 좀 마라향이 나요. 칠리 프라이 치킨. 진짜 맛있다.
음.
이거는 약간 매콤한 콜팝치킨 느낌이야.
아니, 익숙한데 다 뭔지 모르겠어.
이게 생선 사천식 마라탕이에요. 생선이에요.
이게 생선이야?
생선이에요.
어, 나 수제비인 줄 알았어.
생선이고.
어, 맞네? 생선이야. 진짜 탱글탱글해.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내가 이거를 제일 먹고 싶었어.
생선이, 와, 되게,
어때요?
되게 탱글탱글해.
아, 이게 칠리, 칠리 가지 볶음. 그리고 이게 안 매운 탕수육입니다. 안 매운 탕수육부터 먹어봅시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달아, 달아.
가지.
음,
와우.
맛있어? 입이 너무 짜. 입이 계속 짜. 간이 대체적으로 다 세다.
안녕히 주무세요.
배불러.
이제 짐을 싸가지고 디즈니랜드를 갔다가 디즈니랜드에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랜드.
박초롱 인생 첫 디즈니랜드입니다.
예.
바로 공항 가야 돼가지고 짐을 가져왔어요. 디즈니와 디즈니랜드를 정말 원래 좋아하고 놀이기구도 정말 많이 타는데 언니는 놀이기구를 잘 안 타고 디즈니도 첫 디즈니예요.
네.
박초롱 씨, 가시면서 소감이 어떠신지 얘기해주세요.
네? 나 약간 소름 돋았어.
약간 소름 돋았다고요?
어.
추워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남주투어 in 디즈니랜드! 세계 최초 겨울왕국 어트랙션이 있어요. 아, 진짜. 자, 일단은 제가 예약해온 티켓으로 일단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지금 머리띠 완전 필요해. 너무 잘 어울리는데?
남주야, 닭발 껴봐.
也没有，还有哪里吗？嗯，行。
남주야, 이것도 예쁜데?
大家一起跳舞啊！是时候到你们了，来吧，一起跳舞吧！Now it's your turn to dance with us. Come on, everyone, let's join
아...
약간, 어, 애니메이션.
언니 저거예요. 빨간색이 캡틴 마블. 삼십 분째 줄 서는 중. 헐크버거.
응.
오! 미쳤다. 우와. 이게 헐크버거고요. 이게 우리 platter 치킨이랑 이렇게 있고, 이게 마블버거예요. Spicy 감자튀김이고. 어, 언니 이거 platter 이거 여기다 줘. 귀여워. <laughs> 그
와, 몇 년 만이지? 졸리비 먹었지?
약간 버거킹 mushroom 맛. 음! 둘이 맛이 달라.
그런 거야?
헐크 맛있다.
양파.
이 맛이 비슷한데 이게 좀 더 작아.
이건 베이컨이 없어서 그래.
응.
아! 진짜 힘들게 찾은 밥집이다.
근데 언니 진짜 웃긴 게 돌고 돌아서 여기로 왔잖아요.
응.
근데 내가 제일 먹고 싶었던 게 이 햄버거였어.
아, 진짜?
응. 근데 언니가 나 햄버거 안 좋아하는 줄 알고
나?
햄버거 안 먹으니까 잘. 그래서 여기 안 올라 했어.
일 년에 한두 번은 먹어.
오늘이 그 일 년에 한두 번이에요?
응.
야!
아, 오,
The vehicles are going to move now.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자, 다음 장소, 아이언맨! 우와, 미쳤어. 와. 아이언맨이 되고 오겠습니다. <laughs> 무조건 우리 고객님을 무조건 기다리게 하지 않고
그걸 바로 살 수가 있어?
이건 바로 사야 돼요. 샀어! 가자! 언니 해상테크 많 타봤죠?
안 타봤어.
아, 괜찮아? 지금 와. 와, 나 문제, 와, 어떻게, 나 큰일 났다. 나 사진 찍어야 돼. 와, 미쳤다, 미쳤다. 와, 내 표정 뭐냐? 아, 나 잠깐만. 나 약간 입을 너무 벌렸는데? 와, 미쳤다! 여기 겨울왕국이야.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진짜 겨울왕국 실사판 같아. 아, 아, 드디어 너. 아, 이거 근데 너무 특이하다.
너무 맛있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외국 맛이야.
어, 망고 너무 맛있어.
음, 근데 망고 빙수 맛이야.
너무 맛있어.
음. 음. Frozen Ever Ever. 이거는 겨울왕국 필수 코스입니다. 저는 이 겨울왕국 프리미어 액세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우와, 미쳤어. 어, 눈물 날라 그래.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Come on, let's go and play. Elsa wants to give us all some fun. She's making everyone a snowy summer day.
엘사랑 안나랑 화해했어.
홍콩 와서 여긴 꼭 가야 돼.
완전 추천.
진짜. 롱마마가 컴백 선물로 이거 사준대요. <laughs>
담요 필수.
너무 감동이야.
이거는 조카 거.
이건 조카 거고 이거는 내 거.
조, 조카의 여덟 담요는 진짜 있어야 돼.
조카랑 취향이 똑같아. 그리고 이렇게 두르는 담요가 너무 필요해.
맞아. 의상이.
아, 귀여워. 나 이거 먹을래. 남주와 초롱. <laughs> 음! 음!
음, 이 초코가 찐이다.
초롱씨, 오늘 남주 투어를 이렇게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네, 그리고 약간 동심을 다시 되찾은 느낌이랄까요?
그쵸, 되게 찾아 보여요, 동시.
<laughs> 너무 기대된다.
<laughs>
다른 분들은 어떻게 놀지.
그럼 남주 투어의 장점은 뭐죠?
어, 일단 진짜 몸만 와도 되는 거.
그거밖에 없나요? <laughs> 그건 당연히 장점 아니에요?
그게 제일 큰 장점이지. 이러, 이렇게 해주는 데가 어딨어.
그러면 단점은요?
단점은, 아, 업 좀 발바닥이 아프다? 아, 근데 너무 남주 아니었으면 내가 언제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할까.
발바닥이 아프겠어. <laughs>
다양한 경험을 할까.
오. 아, 인생 첫 디즈니랜드는 어떠셨나요?
아, 왜 오는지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왜 디즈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냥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얼굴이 행복해 보이잖아.
이렇게요?
남주 아니야? 남주!
어, 난데 저거.
我哋個故事而家要 暫時停一停。
<laughs> 저거 밥 먹은 나 아니야? 지금 겨울왕국의 밤을 보러 왔습니다. 올라프 아이스크림과 그 소, 소르베 아이스크림. 짠!
미안해. 넌 곧 사라질.
이거 먹어도 돼요, 근데 팔?
어, 먹어.
와! 어.
The magic's never ending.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진짜 감동이었어요. 집에 가서 애니메이션 다 다시 볼 거예요.
<laughs> 디즈니 안녕.
집에 가자 이제. 디즈니 안녕. 고마워.
남주투어 끝!
She gives me loving like I ain't ever had. Then toss me to the curb like a dirty dish rag. Say, boys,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돌아오는 날 걷지 못합니다. <laughs> Who is next?
Who is next?